And she doesn't understand. 그리고 데이지는 이해하지 못해. He said. 개츠비가 말했습니다. She used to be able to understand. Used to 과교습. 과거의 규칙적 습관. Be able to, can. 그녀는 늘 이해할 수 있었어. We sit, would입니다. 과불습. 과거의 불규칙적 습관. 우리는 앉아있곤 했지. For 뒤에 시간이 나올 때 동안, 여러 시간 동안을. I wouldn't ask, would not. 과거의 고집. 나는 물어보려고 하지 않았어. 너무 많은 것을. Ask 그리고 사람 앞에 of는 뭐뭐에게입니다. 그녀에게 너무 많은 것을 물어보려고 하진 않았어. I said, 내가 말했습니다. Daringly. 용기 내어. 담대히. You can't repeat the past. 너는 반복할 수는 없어, 과거를. 과거를 반복해서는 안 돼. Can repeat. 그렇지. 반복할 수는 없지. The past. 과거를. He cried. 개츠비가 소리쳤습니다. Shocked. 충격을 받은 채로. 혼자 떨어진 why? 놀람의 표현입니다. 세상에나. Of course. 맞아. You can. 넌 할 수 있어. He looked around. 그는 보았습니다. 그 자신 주변을. Wildly. 거칠게. He seemed to think, seemed to do. 뭐뭐인 것처럼 보이다. 그는 생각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뒤에는 생각한데요. The past, 과거가 was hiding, 숨어 있다고. Here, 여기 in the shadow, 그 그림자들 속에. Of his house, 그의 집에. Just, 딱 out of, 뭐뭐 밖에. Reach, 손을 뻗다, 손을 뻗는 범위, 손 닿는 곳.
그가 손 닿을 수 없는 바로 그 바깥에. I'm going to fix. Be going to will. Fix. 고치다. 난 이제 제대로 고쳐놓겠어. Everything. 모든 것을. Just the way. 그 방식으로. 으로는 in인데요. Way 앞에 in이 자주 생략됩니다. 바로 그 방식 그대로 고쳐놓겠어. 명사죠. 명사 뒤에 주어 동사 앞에 있는 명사를 설명합니다. 그 상황이 있었던 이었던 그 방식 그대로 모든 것을 고쳐놓겠어. Before, 전에 있었던 그대로. He said, 개츠비가 말했습니다. Determinedly, 굳게 결심하고. 데이지는 보게 될 거야. He talked a lot. 그는 말했습니다. 많이. About the past, 과거에 대해서. And understood, understand, understood, understood. 나는 이해했습니다. That 이해하는데요. He wanted to rediscover, rediscover, 다시 발견하다, 다시 발견하고 싶어 한다는 것을. Something, 어떤 것을. Some idea, 어떤 생각. Of himself, 그 자신에 대한. Perhaps, 아마도. 명사 뒤에 that은 뒤에 있는 말들이 명사를 설명합니다. 앞에 있는 어떤 생각을 설명합니다. Had gone, 사라져버렸던. Go and gone, 과거 분사 앞에 had, 이전에 이미. Into 뭐뭐 안으로, loving, 사랑하는 데이지 안으로 사라져버렸던 자신의 모습을 찾으려고. His life, 개츠비의 인생은 had been confused, 이전에 이미 혼란스러웠습니다. B는 be의 과거 분사죠. 과거 분사 앞에 had, 이전에 이미. And meaningless, 한 번 더 씁니다. 명사 뒤에 less, 뭐뭐가 없는. Meaning, 의미, 의미가 없었습니다. Since then, 그때 이후로는. 데이지를 만나고 이후로는. But, 그러나 if he could only return, 그가 되돌아갈 수만 있다면. To a certain starting point, 어떤 특정한 출발점으로. And go over, 다시 자세히 살펴보다.
그가 자세히 살펴볼 수만 있다면 그것을, all, 그것 모두를 slowly, 천천히. He could find out. 그는 찾아낼 수도 있을 거다. What that thing was. 그것이 무엇인지를. 자신의 잃어버린 그 무언가. One autumn night. 한 가을 밤에 5 years before. 5년 전에 they had been walking. 데이지와 개츠비는 걷고 있었습니다. Down the street. 길거리 아래로. The ground was white. 땅은 하얬습니다. In moonlight. 달빛으로. And they stopped. 그리고 데이지와 개츠비는 멈췄습니다. And turned. 그리고 몸을 돌렸습니다. Toward, 뭐뭐 쪽으로, 뭐뭇을 향해서. Each other, one another. 서로, 서로를 향해서 몸을 돌렸습니다. It was a cool night. 시원한 밤이었습니다. But with that mysterious excitement. 하지만 그 알 수 없는 excitement, 흥분을 가지고 in it, 그 시원한 밤 속에 있던 흥분을 가지고 which는 앞에 있는 흥분을 설명하는 관계대명사입니다. that을 쓸 수도 있겠죠. 어떤 흥분요? Comes, 오는 흥분. As the seasons change. 계절들이 바뀔 때에 오는 그 흥분을 가지고 out of the corner of his eye, 그의 눈 모퉁이 밖으로 곁눈으로 Gatsby saw, 개츠비는 보았습니다. She saw that 본네요. The houses, 그 집들, on the street, 길거리에 있는 집들이 made, 만든다는 사실을 a kind of ladder, 한 종류의 일종의 사다리를. 길거리가 있고 집들이 있는데 마치 사다리처럼 보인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Which, 앞에 있는 사다리를 설명합니다. Reach, 뭐뭐에 도달하다. Up, 위로 도달하는. 그래서 to, 뭐뭐로 가는. A secret place, 비밀의 장소로. Above the trees, 나무들 위에 있는. He could climb to it. 그는 올라갈 수 있을 겁니다. 그것 쪽으로. If he climbed alone. 그가 혼자 올라간다면. And once he was there, Once, 한 번, 한 번 뭐뭐 하면, 한 번 뭐뭐 할 때, 그가 그곳에 있으면, 그곳에 도달하게 되면, he could drink, 그는 마실 수 있을 겁니다. The milk of life, 삶의 젖을. 영어에서 젖이란 성서에서 비롯된 말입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기름진 가나안 땅. 삶의 풍요함을 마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개츠비가 가졌던 꿈입니다. His heart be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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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ating. 원형과 과거형 같습니다. 그의 심장은 뛰었습니다. Faster and faster. 빠르게, 더 빠르게, 그리고 더 빠르게. 점점 더 빠르게. As Daisy's white face, 데이지의 하얀 얼굴이 came up, 올라올 때, to his own. 자신의 것으로, 자신의 얼굴로. He knew, no knew known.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That 알고 있던데요. When he kissed, 그가 키스할 때, 입맞춤할 때, the girl, 그 소녀에게, 그 여자에게. He would never dream. 그는 결코 꾸지 않을 거라는 거. His wild dreams again. 그의 거칠고 난폭한 꿈들을 다시. 5년 전 데이지와의 입맞춤으로 개츠비의 인생에 커다란 변화가 일어났습니다.